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다가오는 3월 11일 이 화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의 흐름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티웨이항공 소액주주연대, 저도 역시 여러분들 금감원의 탄원서도 제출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힘을 받고 어려운 시간 같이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자, 나성훈 예링담 대표를 고발을 했어요. 대명 소노의 티웨이홀딩스 항공 매각을 했는데 연대 티웨이 이익을 배제하고 사익 편취를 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낡고 오래된 이 지배구조 이제 타파를 좀 해야 되겠죠. 연대 주주명부 등사 거부도 법적 대응을 하고 금감원 공정위에 탄원서까지 제출하는 이 구간이 계속해서 우리 티웨이 항공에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좀 대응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오늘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제가 매일매일 이 구독, 좋아요 이벤트를 드리고 있죠. 정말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엄선한 급등 추천주 장정 8시에 일괄 발송을 제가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보시게 되면 김선재 대표에게 3월 9일 일요일 날 여러분들 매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전 9시 49분에 이렇게 주셨죠. 3월 10일 월요일 제가 오늘 어떻게 드렸습니까? 오전 8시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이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을 드렸죠. 대동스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지금 단기 타이밍으로 약 15%에서 20%의 수익 가보겠습니다. 2차 매도가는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드릴 예정이고, 추천 이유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 이 알래스카 군내에 이 러브콜이 시작됐죠. 이미 상한가의 이익 실현 그리고 다시 올리는 자리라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화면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우리 대동스틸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제가 대동스틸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구간인데 실제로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좀 드리기 위해서, 자, 대동스틸 오늘 3월 10일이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26%까지 거의 상한가를 기록하는 이 금액까지 치고 올라갔지만 제가 15%에서 20% 요 구간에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아침 제가 8시 정확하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26.26%, 제가 15%에서 20% 2차 매도 라인 제가 정확하게 드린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단기 재료에 관련된 이 상승 모멘텀, 이슈 호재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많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번 문자 매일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장전 8시 일괄 발송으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굳이 안 받으셔도 되고요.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 관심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계속해서 살펴보시다가 내가 좋아하고 내가 맞는 테마, 나의 이 비중과 이 금액이 맞을 때 언제든지 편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실한 선택과 결정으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종가 마감 자체는 2460원, 지금 0.80% 큰 움직임은 없죠. 지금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는 구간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서 갭하락후에 이 상승의 모멘텀을 많이 크게 올리진 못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거래량이 오늘 같은 경우 동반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이 눌림과 아니면 반등의 구간은 크게 우리가 이 영향력을 발휘할 구간은 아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매수 라인을 보시게 되면 외국계 매수 라인이 오늘 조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닥을 다져가는 구간이라는 설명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텐데, 이게 빠지는 금액은 어떤 금액이냐면 여러분들 이게 빠지는 거는 프로그램으로 빼는 거예요. 지금 4거래일 연속 담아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기적인 이익 실현을 꾸준하게 하는 타이밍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게 바로 티웨이항공의 움직임. 제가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그대로의 모멘텀이 나오죠. 자, 여기가 외인의 프로그램으로 움직이는데 실제로 이렇게 담아낸 구간이 많았기 때문에 일시적인 이익 실현을 한다. 근데 그 물량이 전체 담는 구간의 절반도 못 미치는 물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지금 모건 스탠리 장마감 자체의 금액보다 2485원 엄청나게 폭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 가지 악재 돌발 변수의 구간이 생겼는데 대형 호재의 자리에서 이런 이익 실현 편취, 그리고 낡고 집에 오래된 이런 구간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게 하는 돌발 변수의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차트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고 현재 전체적인 흐름의 시황을 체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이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닥을 다지는, 이게 바로 전저점 라인의 완벽한 바닥이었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죠. 정확할 수밖에 없어요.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유동 보유 주식 수량과 평균의 데이터 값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항상 안내드리는 부분이 있죠. 이걸 끌어올리는 주체는 결국은 누가 된다? 이 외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외인이 지금 정확하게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거기에 아울러서 제가 데이터를 분석한 이 결과치의 값, 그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건데, 이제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타이밍이 왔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 기준 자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목표 가격과 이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 1차에서 5차까지 이 기간을 좀 나눠놨습니다. 거기에 비중과 평단까지. 그러면서 이 매수 매도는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누르시고 확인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 전체적인 가이드라인 역할을 제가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이렇게 한 장의 리포트로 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가장 중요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 프로그램의 패턴을 제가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요 날짜를 1차에서 5차로 이미 테스트를 거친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저번 주 거래일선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멘텀에 퍼센테이지가 맞춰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바로 분석이라는 얘기. 이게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제가 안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준비하시는 시간은 꼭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7671-1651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티웨이항공 주주님들 이렇게 티웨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기준자리, 목표 가격, 이 매수 매도 타점 한 장의 리포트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런 스타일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딱 5분에서 10분 정도만 투자를 해보시는 시간을 마련하시는 건 어떠실지. 그게 바로 내 소중한 자산이 있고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만들어 가신 주님들이 거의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럼 추가 매수라든가 아니면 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대응 방법이 궁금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꼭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 당일 차트 분석과 다시 이 티웨이항공 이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우리 티웨이항공 주주님들 벌써 700분 넘게 계속되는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찾아왔기 때문에 많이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주식연구원입니다. 영상 옆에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게 되면 하단에 실시간 텔레그램 주소방 링크 남겨놔 드렸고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실시간 정보, 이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을 꼭 체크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특별하게 이 세 가지 실전 매매법에 대해서, 이게 여러분들 제가 오랜 노하우를 이 자산운용사 출신 그리고 땡땡 증권사 출신으로서 오랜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시기 편하게 이 세 가지 실전 매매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준비를 해놨고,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꾸준하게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지금 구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증정 배포니까 이 기간 한정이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671번에 1651번이죠. 우리 전자책으로 여러분들 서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편하게 핸드폰으로 언제든지 주식을 내가 조금 하고 계신다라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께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7671-1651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정말 이 핵심 기법들 여러 가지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 노하우로 실전 매매 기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충분히 아, 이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구나, 이런 방법으로 주식을 하는 거구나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010-7671-1651번 전자책 딱 세 글자 남겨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 증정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